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라고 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세요? 구제하라. 너희가 가지고 있는 것을 팔아서 구제하라. 가난한 사람들 도와주라 라고 말씀하세요. 예전에 중앙일보의 그 인터뷰를 할 때 이영표 선수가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요. 어떤 이야기냐? 자기는 하나님이 이해가 되지 않는데요. 왜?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공평하시다면 왜 가난한 사람들을 냅두냐는 거예요. 그러면서 빵 이야기를 해요. 여러분, 만약에 여러분들이 빵 세 개를 가지고 있어요. 근데 그 빵 세 개를 가지고 세 사람한테 나눠준다고 하면 공평이라는 것은 한 사람당 하나씩 나눠주는 게 공평이잖아요. 근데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을 보면 어때요? 정말 그렇게 공평한가요? 정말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씩 그 빵 한 덩이씩을 갖고 있나요? 아니요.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보면요, 한 사람이 빵 세 개를 전부 가지고 있어요. 그럼 나머지 두 사람은 빵이 없어서 굶어 죽고 있어요. 그런 모습을 이영표 선수가 보면서 하나님이 정말 공평하실까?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신다면 왜 가난을 그냥 내버려 두실까? 라고 질문했다는 거예요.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이 이영표 선수가 이렇게 깨달았다고 해요. 아, 하나님께서 한 사람에게 빵 세 덩어리를 나눠주시는 이유는 그 한 사람 혼자 빵 세 덩어리를 다 취하고 먹고 배 터져 죽는 것이 아니라 그 빵을 가진 사람이 그 옆에 없는 사람을 향해서 나눠주기를 바라셨구나. 그래서 그 한 사람에게 세 덩어리를 나눠주었구나라고 해석을 해요. 여러분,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. 빵 세 덩어리를 세 사람한테 나눠줄 때 이 세 사람이 이 빵을 나눠주는 걸 통해서 어떻게 나눠줘야지 이 사람들이 사랑을 배울 수 있을까요? 각자에게 한 덩어리씩 나눠주면요, 이 사람들이 사랑을 배울 수 있을까? 그걸 통해서? 이 사람들은 아마 한 덩어리씩 나눠주면 아, 하나님 역시 공평하시다라고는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. 그러나 그 각자 받은 그 빵 한 덩어리씩 가지고는 사랑을 배우지 못할 거예요. 그러나 한 사람이 빵 세 덩어리를 가졌을 때 그 빵 가진 거를 나눔으로써 사랑이 무엇인지 알게 된 거예요. 아, 사랑이라는 것이 베푸는 것이구나. 사랑이라는 것이 나누는 것이구나. 그리고 그 나눔을 통해, 그 사랑을 통해 그 자신의 온전함을 발견해 나아가기 시작한다는 거죠. 여러분, 정리하면요, 우리가 보물을 하늘에 쌓는다는 것은요, 우리의 소유로 우리의 사랑의 실력을 조금씩 조금씩 쌓아가는 겁니다. 구제는 남을 위한 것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을 위한 겁니다. 그 구제를 통해서 내가 사랑을 배우고 그 사랑 안에서 내가 온전해지는 것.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보물을 하늘에 쌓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.